무슨 관계가 있어요? 국가 채무하고 신용등급이요. 대신용도하고요. 예? 자, 이게 지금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문재인 대통령한테 고언을 드립니다. 노무현 대통령처럼 퇴임하고 나서 관료한테 포획당했다는 얘기를 반복하지 마시고요. 적어도 남은 1년 동안에는 민주당을 재건해야 되잖아요. 민주당 재건하는 길 뭐죠? 민생과 개혁, 이건 하나라는 인식을 갖고 있는 지도부한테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이재명 지사나 추미애 전 장관이나, 예? 민주당의 소위 말해서 지도자들, 미래 지도자들이 갖고 있는 국정 운영에 대한 구상을 그냥 1년 허송세월하지 마시고요. 제발요. 그분들이 갖고 있는 국정 운영 구상을 실현할 수 있는 서포트를 해주시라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추천을 받으시라고요. 내부의 인사가 고갈됐으면. 제발 기재부 관료들을 그만 좀 채우세요. 이미 다 채워버렸는데. 그러려고 정권 잡았습니까? 그러려고 정권 잡았냐고요. 그럴 거면 뭐하러 정권 잡아요? 그냥 관료들에 다 맡기지. 마지막으로 드리는 고언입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국민들한테 신뢰를 회복해야 됩니다. 국민들한테 신뢰를 회복하면은 민주당 다시 정권 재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1년이 허송세월이 아니라 차기 4기 민주정부의 와 연속성을 갖게 됩니다. 물론 퇴임하고 나셔서 진보의 미로 2를 쓰지 마시고요. 노무현 대통령 후회를 반면교사 삼아야죠. 그렇죠? 그게 별겁니까? 민생입니다. 민생이 바로 개혁이고요. 공정과 불공정과 반칙을 없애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요, 국민들한테 다시 신뢰받습니다. 청년들한테 다시 신뢰받아요. 예? 경기도 기본주택이요. 한번 알아보세요. 청년들한테 굉장히 인기 좋답니다. 경기도 기본주택 청년들이요. 예? 그 신청해서 사는 입주해서 사는 사람들한테 물어봐 보세요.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요. 답은 현장에 있어요. 예?
이낙연 대표 전 대표가 범한 우를 다시 반복하지 맙시다. 예? 왜 우리가 일반 국민들이 왜 바보 같은 정치인들의 실험 대상이 돼야 되냐고요. 말을 해도 못 알아듣는 정치인한테 언제까지 국민들이 끌려다녀야 되냐고요. 정치는 보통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서 희망을 갖게 해주는 겁니다. 저는 지금 대학 선생으로서 고언을 드리는 겁니다. 대학 선생으로서요. 예? 왜? 학생들과 내 자녀들이, 우리 자녀들이 걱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로요. 예? 다 자기 먹고 살 길 챙긴 사람들은 걱정할 필요 없어요. 제 얘기가 틀린 게 있으면 반박이라도 좀 해주세요. 반박하지 못하면은 좀 경청을 해주시고요. 지난 1년 동안에 제가 선별 안 된다. 선별과 보편은 보완적인 관계다. 하도 얘기하니까, 저 혼자 하도 얘기하니까 그만 좀 하라고. 잘못된 길로 가는데 어떻게 그만할 수 있습니까? 잘못된 길로 가는데요. 저라고 해서 똑같은 소리를 계속 반복하는 게 좋겠습니까? 고역입니다. 고역이에요. 근데 왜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학생들과 자녀들한테 부끄럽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끄럽기 때문에요. 저는 부끄러운 어른으로 살지 말자는 게 제 유일한 지금 목표입니다. 그렇게 그걸 목표로 삼고 살아왔어요. 저라고 해서 기재부를 맨날 이렇게 비판하는 게 편하겠습니까? 국민이 힘들기 때문에 누군가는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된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진실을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가진 사람들만 온통 편드는데 세상이, 예? 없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목소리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성질이 개팍해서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걸 즐긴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문재인 정부의 흑기사란 별명까지 붙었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그걸 자랑스러운 별명 아닙니다.
그래도 촛불 정부이기 때문에 부패 집단보다는 훨씬 우위에 있는 정부이기 때문에 지켜야 되고 또 고언을 드린 겁니다. 제가 쓴소리도 많이 하잖아요. 왜? 애정이 없으면 쓴소리 안 합니다. 망하라고 고사 지내지요. 저도 이런 얘기 그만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제발 노무현 대통령이 후회했던 것을 반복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연도 시간이 꽤 초과됐습니다. 초과됐는데 좀 과거 얘기하고 반복되는 것들은 좀 짤막짤막하게 지나갔지만은 오늘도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하나는 그러니까 민생과 개혁이 같은 거다. 좀 사이비 중도론 더 이상 좀 얘기 좀 하지 마라. 사이비 중도론 얘기하려면은 정치 그만하라. 정치 접어라. 이거 하고, 두 번째는 관료들한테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 보통 사람들은 신음소리가 커져간다. 예? 선출 권력들이 모피아를 장악하지 못하면요, 보통 사람들은 신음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를 왜 하는지 정치인들은 좀 오늘 밤 생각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정치를 왜 하려고 하는 겁니까? 자기 죽고 나서 묘비명에다가 나 국회의원 한 자리 했다, 이걸 쓰려고 하십니까? 나 장관 한 자리 했다. 나 대통령 했다. 그것도 국민과 역사한테 칭송을 들을 때 그것도 의미가 있는 거지. 국민이 기억하지 못하는 정치인, 국민이 비판하는 정치인, 그거 해서 뭐해요, 그 자리요. 예? 저는 그래서 공직을 맡는 걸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예? 잘해야 본전이기 때문에. 예? 저는 제가 정상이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밤 강의도 아마 많은 분들이, 촛불 시민들이 마음이 허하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대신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대변이라도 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오늘도 좀 소리가 좀 높았으면은 밤중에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렇지만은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요, 대통령보다도 국회의원들보다도 촛불 시민들을 믿습니다. 촛불 시민이 있는 한, 촛불 시민들이 저한테 입 닫고 살아라 그러면 저 입 닫고 살게요. 촛불 시민들이 제가 필요로 하다면은 저는 촛불 시민과 함께 할 겁니다. 예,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주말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편안한 밤 되세요.